야! <laughs> 너 유튜브 구독했어 안 했어? 하란 말이야. 하란 말이야. 아봉 미션이요? 아가리 봉인이요? 아, 좋아요. 가능해요. 1분 동안. 1분 정도는 참을 수 있죠. 정테이프를 어떻게든 구해오라고요? 잠깐만요. 저렇게까지 얘기하는데 어디 있나? 아, 내가 본 거 같은데? 검정 전기 테이프도 된다고요? 자, 전기 테이프는 있습니다. 미션부터 걸어. 그럼 내가 할게. 하면 바로요? 나도 하면 바로요. 믿고 고고요? 그럼 나 믿고 고고요. <laughs> 네 겹 정도 겹치기요? 저기 자르고 있는데 시키지만 말고 뭐 후원을 하시려면 얼른 미션을 거시고요. 안 하실 거면 나가시고요. 지금 검정 테이프 안 쓰게 되면 너무 아까워고 뒤질 것 같으니까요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줘. 사과하라고? 너 때문에 지금 테이프를 얼마나 많이 뜯었는 줄 알아? 이거 봐. 어? 임마! 이거 봐. 지금 길이가요. 우리 집이 전기 테이프가 남아도는 줄 알아? 우리 집이 무슨 업체인 줄 알아? 이거 보세요. 내가 무슨 선풍기예요? 이거 봐요. 이거 봐라고. 이거 봐. 이게 뭐야? <laughs> 야! 미션 걸라고! <laughs> 야! 얼렁말이야. 내가 얼렁말이냐고. 임마! 꺼져. 안 받아. 너 테이프 값이나 내. 테이프 값이나 내라고. 반말하지 말라고? 그럼 꺼지세요.